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베이커고요. 오늘은 아주 아주 무서운 카트 라이드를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베놈 같이 생긴 게 있어요. 베놈. 보이세요? 베놈? 베놈. 잠깐만요. 뭐야 이거 왜 안 뒤집어져? 뭐야? 잠깐만요. 이거 왜 이래? 어, 잠시만 잠깐만. 이거 왜 이러냐 이거 화면이. 아우 잠깐만. 화면 이상해. 화면 이상해 이거. 뭐야 리젠 카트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리젠 카트 해야지. 리젠 카트. 기다려봐. 이거 화면이 안 뒤집혀가지고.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손 뭐야 저거? 손 뭐야 저거? 오, 이거 뭐 나무같이 생겼는데 이거 닭먹기 아니야 이거 닭먹기? 어, 여기는 공원인가 보죠. 자, 드리프트 끼 그냥 살살 이렇게 살살. 이거는 귀신 카트인가 봐. 우와, 이건 뭐야? 닭먹기인가 봐 진짜로. 뭐야, 사람들이 진짜 가는데? 아, 나 좀 빨리 좀 갑시다. 저 친구랑 부딪히게 생겼네. 야, 우당탕 넘어가지고. 저 무섭다. 어, 저거 자디 아니야? 자디? 저 닭먹기 자디 아니야? 닭먹기 자디? 흠, 그러게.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 뭐야. 길이 야간길이네. 간다. 구루트를 지나가지고. 우리 어디로 가요? 오, 나무 뿌리 뒤로 지나가가지고 우리는 요 블랙홀을 통과할 거예요. 으아. 으아, 어떡해. 손으로 들어간다. 으아! 우와, 뭐야, 눈인가봐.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눈 들어간다. 우와, 이게 뭐야. 뭐야, 탈안개처럼 눈이 많은 것 같은데? 뭐야, 눈이. 눈이 세 개나 있네. 아, 눈 세 개가 날 쳐다본다. 음, 넌 뭐냐. 으아, 도망가자. 얼른, 얼른 도망가자. 으아, 얼른 도망가. 으아, 으아, 도망쳐. 오, 오, 광대집이다. 오, 하우세드. 으아, 하우세드 입으로 들어간다. 으아, 들어와라. 으아, 쏘. 으아, 그래니 할머니 저 뭐예요? 으아, 뭐야. 으아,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된 거야, 만 거야? 으아, 그런데 이번에 광대의 집으로 들어간다. 으아, 쏘. 어, 이것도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엄마, 뭐야? <laughs> 뭐야, 침팬지 왜 이렇게 살이 쪘냐? 그래도 뭐, 안 무섭네요, 다행히. 안 무섭다. 그래도 뭐, 다행히. 그거, 이거 봐. 광대가 케찹 흘리고 있어. 뭐야, 돌아가, 심지어. 내가 아직도 광대로 보이느냐. 아, 아, 죄송해요. 사이렌드가 되게, 아, 도망쳐! 아, 광대가 계속 돌아보면서 날 쳐다보고 있어. 날 죽일 건가 봐. 으아. 와, 뭐야. 광대 머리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갔어. 뭐야. 뭐야, 저 친구도 갔나 보네. 어, 나도 빨리 가야 되는데. 근데 빨리 가도 상관이 없어. 야, 쟤는 더 빨리 가는 것 같은데, 뭔가?
걔 나보다 한층 더 차이 나서 괜찮아. 저거 프레디 벌룬보이 아닌가요? 우후, 갑시다. 위. 일단 올라와 보겠습니다. 걔는 아직 층 올라가면 다 멀었어. 간다, 내려간다. 유후, 갑니다. 이거 카트가 좀 무섭게 생겼네. 카트가 제일 무섭게 생겼다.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으어, 드리프트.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리 광대집 나가는 거예요? 신난다. 어, 광대 봐. 광대가 나 무섭게 째려보고 있어. 우리 얼른 이 광대 집에서 나가야 된대, 얼른. 근데도 반대. 뭐야 저거? 뭐예요 저거? 뭐야? 뭐 괴물이야? 뭐야 저 막 날아다녀. 이거 뭐야? 어, 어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어 뭐야 떨어졌어. 뭐야 이거? 뭐예요 저거? 여기는 어디야? 오 사이레드다. 오 뭐야 사이레드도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제프 더 킬러 아니야? 아니네. 우와 뭐야 친구가 사망했어요. 안돼. 이거는 진짜 사이레드인데 저건 사이레드 맞는 건가? 저건 뭐예요? 저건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에스씨피 육십팔이다. 에스씨피 육십팔이 에스씨피 육십팔이 맞네. 아 귀신이다. 아 귀신이다. 아 귀신이다. 엄마야. 어 진짜. <laughs> 근데 귀신은 박치기 했다. 그래도 뭐 별로 안 무서운 것 같은데? 뭐야 된 건가? 뭐야 얘들아 뭐해 얘들아 뭐하니? 뭐야 여기가 쉼터인가? 친구야 나랑 같이 타자. 나랑 같이 타자. 친구야 나랑 나도 나도 같이 타. 가자 가자. 나 출발하자. 친구야 같이 타자. 친구야 같이 타야지. 오 발리쌤이다. 오 발리쌤 왜 이렇게 생겼어? 오 발리쌤. 오 발리쌤이 사악해졌어요. 뭐야 이거 또? 뭐야 이거 아까 생긴 건 뭐야? 뭐야 이게 징그럽게 생겼어. 뭐야 몸, 얼, 몸, 몸이 없네. 얼굴밖에 없나봐. 뭐야 저 브레이킹 뉴스인가? 아니 여기 엄청 무섭네. 생각보다 무서움을 참아야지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거는 뭐죠? 이거 그 카트가 문이 아닌가 이거? 야 우리 어디 가는 걸까 친구야? 어, 엄마! 어, 어, 엄마 깜짝아. 엄마 깜짝 놀랐어. 엄마 저거 뭐야? 저거 스폰지밥이다. 오 뭐야 스폰지밥 이씨다. 오 정말 천천히 가. 오 엄마. 엄마. 엄마 이게 뭐야? 친구야 정말 천천히 가달라고 해. 이게 뭐야? 뭐야 안돼 안돼 이게 뭐야? 그냥 안 되겠다. 빨리 돌진, 잠깐만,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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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기다려봐, 멈춰봐. 자, 고고고, 엄청 빨리 가. 이야, 부스터 on! 갑니다. 엄청나게 일 초 빠른 부스터로 갑니다. 부스터 간다. 슈퍼 울트라 최강 부스터. 엄청 빨리 간다. 으아, 알려줘. 이게 뭐야? 부스터 드리프트. 와, 이 정도면 괜찮겠다. 이 정도면 갈 수 있어. 가자. 부스터 on. 간다. 부스터 on. 뭐야, 친구 어디 갔어? 내려갔어. 안돼, 뭐 하는 거야? 친구야, 내리면 어떡해. 야, 두고 가지 마. 나 무섭단 말이야. 친구야, 나 두고 가지 말라고. 무섭다고. 나 두고 가지 말라고. 어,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엄청 빨라. 오, 간다. 우와, 공사 중인 집으로 들어가지고 하우스에도 집까지 들어간다. 아, 오, 이게 어디야? 어, 집 탈출. 예. 벌써 탈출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어, 여기서 킹 침팬지 남네. 침팬지. 우와, 근데 웃기게 좀 생겼다, 침팬지. 위, 슝. 야, 아까, 아까 스폰지밥 좀 무섭게 생겼더라. 어우, 뭐 깜짝 날, 깜짝 놀라는 게 좀 많이 나오네요, 상당히. 여러분, 이게 무서우신 분들은 어, 영상을 삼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리프트, 이게 좀 무서워가지고 아마도 무서움을 보기 위험할 것 같아. 일단은 올라가겠습니다. 부스터 보이세요? 엄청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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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카트! 오, 내 카트가! 내 카트가 경수사고를 당해버렸네. 오, 안 되겠다. 내가 혼자 갈 수밖에 없다. 탕탕탕 걸어가자. 오, 오, 또 보였어. 오, 탁탁 걸어가. 와, 안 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거. 출발! 오호, 출발! 두 대 딸린 카트! 푸쉬. 엄청 빨래, 이거? 뭐가 엄청 빨라, 이거. 부스터, 오! 푸쉬. 야, 이거 봐, 백백 빨라. 뭐야, 귀신과 다른 걸 합체시켰어. 두 대 탈린 카트인가? 오, 다시, 다시 출발 지점 간다. 돌진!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후진 카트 좋아요. 이런 같이 합체시켜 볼게요. 좋아. 합체 딱 붙여. 좋아. 가, 너도 가 얼른. 합체. 합체 완료. 가자 친구야. Go! Booster on! 가자. 네가 뒤로 좀 앞서주라. 그러면 내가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우후! 가자. 뒤에서 좀 지켜주라 친구야. 내가 대신 희생하는 거다. 좋아. 아, 어디가? 야, 너 빨리 가. 어디가? 어, 친구 떨어진다. 미안해 친구야. 카트 너무 두 대나 태워가지고. 얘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떨어져. 뭐야 이거 무서워 무거워서 그런가? 뭐야 나도 안 떨어지는데. 그래도 뭐 끝까지 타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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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간다. 잠깐만. 아 뭐야 연결했어. 어, 트윈 콤비네이션 삼 단 열차. 야, 삼 단 열차 돌진. 나도 같이 가. 삼 단 손가락으로 들어간다. 와, 여긴 어디야? 어, 이게 봐, 눈이 엄청 많아. 뭐야? 친구야 계속 지켜줘. 알겠니? 알겠어요. 오, 근데 카트가 귀신이야. 근데 어, 카트가 여기 뒤에 해골이 나와. 어, 이거 뭐야? 센즈인가? 센즈 전생의 모습인가? 어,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야지. 뭐야, 나도 같이 가서 부딪혀야지. 콱, 부딪혔어, 부딪혔어. 좋아. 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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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어, 괴물이다. 괴물이다. 쏙. 어, 이빨 들어간다. 어, 이것도 뭐야? 오, 이거 침팬지 나오는데. 뭐 안 무서워, 이거. 오, 광대 집엔 침팬지가 왜 나온 말인가? 야, 이 낡은 광대 집에 가면은요, 침팬지가 나와요. 오, 뭐, 이런 깜짝 요소 장면들이 나와요. 끼, 같이 가자, 친구야. 우리 합체하자. 안 돼요. 근데 여기서 합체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뭐, 광대가 엄청 무섭게 째려보고 있어. 이게 뭐야. 침팬지가 왜 나오는 말인가, 여기서. 여기서 침팬지는 왜 나온 거죠? 간다. 친구야, 같이 가. 나도 합체시켜야지. 합체하기 싫어요. 그냥 이렇게 뒤에서 지켜주면 그냥 안전하지 않을까? 가다 올라간다. 뭐야, 넘어가게 생겼는데? 어, 이제 거의 다 올라갔어. 힘내. 속도 줄이고, 속도 줄이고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이거? 친구야, 모르니까 뒤에서 좀 지켜줘. 알겠어요.
앞에서 지켜달라고. 알겠습니다. 갑니다. 내려간다. 너무 빨리 것 같은데. 오! 오! 내려간다. 우와! 뭐야? 오! 오! 밑에 내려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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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프트 스킥! 부스터! 오! 오, 광대봐. 오, 엄청 무섭게 째려보고 있어. 이빨 무지개 하게 내가. 엄청 신기해. 근데 뭐뭐 신기하다. 어! 자, 얼른 광대 집에서 나가자. 자, 나가자. 밀어 당겨. 당겨. 자, 내려갑니다. 우후! 근데 저장 지점 있는 건가? Loser. Halfway. 야, 빨리 갑시다. 저거 뭐야? 사이렌 헤드인가? 아니, 사이렌 헤드가 왜 두 명이에요? 뭐야, 저거 사이렌 헤드인가? 아니면 하나는 라이트 헤드인가? 저거 라이트 헤드 같이 생겼는데, 저거 라이트 헤드, 아, 죄송해요. 저거 라이트 헤드고 저거 사이렌 헤드인가 봐. 에스씨 육팔이도 있어. 오, 귀신이다! 으아, 간다! 급발진! 뚜루뚠뚠뚠뚠. 엄마야! 자, 들어간다. 쏙 탈출다. 예, 뭐야. Halfway? 저장 좀 하고 갈게요. 저장, 저장 됐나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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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다. 저는 이제 halfway에서 갈 수 있어요. 자, 이제 이거, 이거, 앞카트랑 뒷카트 같이 불러가지고 출동시켜달라고 할게요. 자, 자, 좋아. 약간, 약간 두 개? 두 번 눌러서 좀 빠르게. 아야, 너무 빨래 이거? 잠깐만, 나도 같이 가야지. 야야야, 나도 같이 가. 야, 난 버리고 가면 어떡해? 야, 나도 같이 가야지. 야, 이러기가 어디냐? 야, 이러기가 어디냐? 나도 같이 가. 그러면 나도 같이 갈래. 자, 한 번만 누를게요. 시작부터 벌써 빠른 것 같은데. 오, 발리쌤이다. 오, 이거 뭐 이래? 발리쌤. 와, 갑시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어, 민호 한 사람이 없어. 와, 이거 봐봐. 왜 무섭게 생겼어. 꿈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와, 나 혼자 타는 게 좀 무섭네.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누군가. 여기서 좀 무서운 아저씨가 나오거든요. 어디 그 길쯤 없는 쯤에, 여기 이쯤에서? 이쯤에서? 여기서? 엄마야, 엄마, 저 뭐예요? 저 뭐야? 저 무슨 살인마예요? 나 저거 처음 봐가지고. 그 다음 스폰지밥. 다음 스폰지밥. 스폰지밥 보지 마. 스폰지밥 보, 안 보면 돼. 아, 엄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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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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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지밥. 그래도, 그래도 스폰지 조금 무서, 무서워도 웃기게 생겼네. <laughs> 그래도 뭐, 그 깜짝아, 뭐 깜짝 뉴스도 엄청 많이 나오는 곳이네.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밥 등급이냐고. 나 이제 나 우리 냠냥 특집 끝났어. 어차피 냠냥 특집 끝났는데 그래도 뭐 가을 냠냥 특집으로 다시 찾아온 것 같습니다. 으, 내가 아직도 카트로 보이냐? 으아, 안녕하세요. 우리 얼른 나가야 돼. 그리고 승리를 향하여 가야 돼. 가자. 아까 저 아저씨 조금 깜짝 놀랐었어요. 자, 카트 조심해서 갑시다. 슝. 자, 이제 한 바퀴만 더 돌면 돼요. 오, 스폰지밥 왜 이런 걸까? 원래 징징이 씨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까지 깜짝 놀란... 어? 어? 안 돼! 안 돼, 나 걸어가지, 그냥. 아자, 걸어가자. 걸어가자, 그냥. 에이, 걸어가. 쏙 들어가서. 뭐, 어디에요? 요 어디야? 여기 어디? 어, 여긴 어디야? 에이, 뭐야? 여긴 청 지옥인가? 어, 잠깐만요. 어, 여기 내 카트 아니야, 이거? 뭐야, 카트 탈출당했어. 이거 타고, 타고 갈 거야? 타고 가볼까? 갑시다. 출발. 다시 껐다 켜봐. 에? 안 가지잖아. 이거 뭐야? 고장났어, 카트가. 어, 여기서부터는 카트가 못 다녀. 안 돼! 일단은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뭐야 이건 또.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타면 안 되는 거였냐? 뭐야 나 왜 죽었어? 뭐야 이거 타고 타면 안 되는 건가? 아, 타면 안 되네. 일단 저는 여기까지 오면 잘한, 여기까지 오면 잘한 것 같으니까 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